네, 얘기를 하면 또 그게 현실이 될 수 있으니까. 예.
뭐 글쎄요. 저는 저 뭐 친한 사람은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.
예.
굳이 예. 제가 보고 싶은 가수들이 나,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
예. 뭐 예를 들자면 뭐 어떤 분?
뭐 예를 들면
예.
아, 악뮤라든지요.
아.
이하이 씨 참 좋아하고 또 이소라 선배님, 예, 너무 많네요.
예. 어.
그리고 평소에 못 보는 저의 어, 제가 애정하는 그런 아티스트님들이 나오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예. 음. 그래요. 전현무 씨는 뭐 누가 나왔으면 좋겠습니까?
전에 이제 문제적 남자를 할 때 그 알엠이 비티에스 알엠이 이제 같이 멤버였어요.
네.
근데 이제 그 모 시, 그 뭐지? 시상식에서 이제 문남에 한번 나와달라. 근데 알엠이 분명히 어떻게든 이제 한국에 있어요.
음.
이거 너무 바쁘잖아요. 한국에 있질 않으니까 사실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는데 뭐 형이 하는 프로에 하-, 꼭 나갈게요라고 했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문남을 좀 쉬어요.
예.
어, 여기가 있으니까. 어, 여기는 그냥 저희 그 멤버 전원, 스태프들, 우리 류호진 PD 모두 알엠의 스케줄에 맞춰줄 생각이 있으니 어, 어디든 갈 테니까 어, 뭘 하고 싶은지 얘기를 해도 돼요. 우리 프로는 포맷이 없어요.
어.
그래서 뭐 그냥 갑자기 뭐 먹방을 하자고 해도 돼요. 예, 뭐 먹으면서 뭐 음악 얘기하면 되니까.
음.
그 음악이라는 그 소재만 놓치지 않는다면 우리 RM 군이 하고 싶은 걸 다 할 테니 제발 좀 나와달라.
음. 음.
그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.
네.
네.
아주 적극적인 구애가 있었습니다. 예.
네.